자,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 절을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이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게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사울이 자기 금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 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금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아멘. 오늘은 평상시의 신앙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평상시, 그러니까 어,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평상시, 그러니까 일상의 삶이 중요하다 이것입니다. 다윗하면 어, 얼른 생각나는 이야기가 있는데 본문에 소개된 어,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는 너무나 유명하죠. 주일학교 시절부터 수도 없이 들어온 이야기죠. 심지어 불신자들도 잘 알고 있는 어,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 너무 유명한 이야기에 어, 맹점이 있는데 그것은 너무 익숙한 나머지 깊이 생각하지 않고 지나쳐 버리기 쉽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작은 소년 다윗이 거인 골리앗을 이긴 이야기를 생각하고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물론 맞는 말이지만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면 이것은 다윗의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아, 우리가 성경 임, 뭐, 공부를 할 때, 성경 인물을 공부할 때 주의할 사항이 바로 이것입니다. 스토리 중심으로 이해하다 보면 그 인물 자체에 초점을 맞추기 쉬운데, 그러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그 인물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해야 돼요. 다윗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 다윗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그의 삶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이 위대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께 앵글을 맞춰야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다 연약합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위대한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연약한 인간을 붙드시고 역사하셔서 위대하게 만들어 가십니다. 말하자면 인간은 하나님 은혜 안에서만 위대할 뿐이다. 내가 위대한 건 하나님 은혜다. 우리 지휘자님이 새로 오셨는데 지난주부터 하는데 우리 한미영 권사님인데 얼마나 열정적으로 하는지, 그죠? 열정적으로 하고 그냥 조금 틀리면 난리가 났는가 이렇게 그죠? 그래서 오래오래 하십시오. 오래오래 하셔서 감사해요. 좋은 분이 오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 너무 사랑, 그러니까 내 일에 대해 사랑한다는 게 그게 느껴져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하게 되면 저 사람이 그냥 대충 하는가 아니면 이, 이걸 알 수가 있는데, 우리 저 권사님은 제가 이렇게 별로 이런 얘기 안 하는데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정말 주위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정말 사랑해서 정말 어떻게 하든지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 모습이 어, 귀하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보면 위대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역력하게 나타나 있는데, 그러므로 다윗의 활동상을 보기 전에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어, 위대한 모습을 봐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위대한 삶을 충분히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위대함의 원인이 인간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위대함의 비결을 배울 수가 있는데, 그래서 아, 배워야 되는데 부디 저와 여러분도 다윗처럼 위대하신 하나님 때문에 위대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주님 때문에 위대해진 거예요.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 오늘 벌써 두 번째 주일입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저나 여러분이나 금년에는 좋은 일들이 생기면 좋겠다는 소원을 품었을 것입니다. 기도 제목도 하고 세 가지 기도 제목도 올리고 풀어서, 근데 다 잊어먹었죠. 그런데 무조건 그런 소원만 가진다면 요행 심리입니다. 그 소원을 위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새해 결심인데 나도 모르게 서서히 풀어졌고 지금 다 풀어진 것 같아요. 만일 이 결심이 사라진다면 막연한 소원만 남게 되고 그것은 결국 요행만 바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요행 심리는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일, 대단한 일, 기적 같은 일이 척척 이루어지는 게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 아, 이건 로또가 아니라 요즘, 요즘 로또가 많이 이렇게 붐을 이렇게 참 많이 일으킨 것 같습니다. 이런 말 합니다. 로또에 맞을 확률은 요즘 좀 쉬워진 것 같은데 옛날에는 그렇습니다. 벼락 맞을 확률과 같다. 그 확률이 낮으니까 천만다행이죠. 너무 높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벼락을 맞을 거예요. 큰일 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주의할 사항이 바로 이것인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것은 좋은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크고 놀라운 일만 기대하면 곤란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특별한 것도 주시지만 그것은 문자 그대로 정말 특별할 때만 주, 어, 주신다는 것. 보통의 경우에는 평상시의 삶 속에서 함께 주시는 것. 여러분 지금, 지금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
주님이 내 인생을 간섭하신다는 것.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 특별한 축복을 기대하기보다 평상시의 삶에 충실하며 살아가는 게 바람직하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일상의 축복이 있는데 더 나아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특별한 축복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아, 이런 예를 생각해 보면 이해가 될 것 같은데, 많은 사람들은 네잎클로바를 찾죠. 클로바 옛날에 많이 찾았죠. 요즘 뭐 이것도 없어요. 그죠? 우리 어릴 적에 참 많이 찾았어요. 네잎클로바를 찾고. 근데 희귀하게 뭐냐? 아, 네잎클로바는 돌연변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세잎클로바죠. 그래서 흔히 쉽게 찾을 수 있는데 흥미로운 것은 이 두 가지의 꽃말의 차이점이, 차이입니다. 네잎클로바는 행운, 행운이고 세잎클로바는 행복입니다. 행복. 많은 사람들이 특별한 행운을 기대합니다. 아, 좋긴 한데 특별한 행운만 바라다가 소중한 일상의 행복을 놓쳐버리기 쉽, 쉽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상의 축복이 있는데 아주 특별한 축복만 아, 여러분 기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러다 보면 실망하고 원망합니다. 신앙은 그런 게 아닙니다. 일상이 평상시의 삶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평상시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면 평범하지만 정말 소중한 평상시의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특별한 축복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역설적으로 이런 말이 성립됩니다. 특별한 축복을 원한다면 평소, 어, 어, 평소 생활에, 어, 평소 생활에, 평소 일상에 충실하면 된다. 이런 원리를 오늘 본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본문은 다윗과 골리앗이 싸워 승리한 사건입니다. 다윗이 승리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다윗이 골리앗에게 도저히 상대가 안 되는 소년에 불과했지만 그는 단번에 때려눕힌 놀라운 사건입니다. 근데 여기 익숙함의 함정이 있는데 그 스토리를 너무 잘, 다, 잘 알다 보니까 놓쳐버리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다윗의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뭘 볼 수가 있는, 있어야 되는가? 평상시의 모습을 보라는 거예요. 다윗이 어떻게 이런 능력을 행할 수 있었는가? 그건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평상시의 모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특별한 축복과 평상시의 상관관계가 중요한데, 아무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 이 평상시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지금 평상시에 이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확인하면서 하나님의 예비하신 특별한 축복까지, 평상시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까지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한 사람의 첫 번째 생애는 평상시에 쌓아놓은 것이 일생을 이룹니다. 먼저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한 사람의 생애는 매일의 어, 그 평상시에 그 상황이 쌓여지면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어려서부터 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목동이었습니다. 목동, 얼마나 초라한 사람입니까? 들판에서 양을 돌보며 살았습니다. 일상 속에서 자신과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을 합니다. 그런 삶은 그가 장군이 됐을 때도, 왕의 아, 사위가 되었을 때도, 사울에게 핍박을 받고 망명 생활할 때도, 그리고 나중에 이스라엘 왕이 됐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의 일생 가운데 별의별 일이 많이 있었지만 그 일상 속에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은혜를 경험을 합니다. 그런 평상시의 삶이 쌓여서 그 일생이 되었습니다. 시편을 보면 다윗의 쓴 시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평상시의 신앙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이 시편 이십삼 편으로 유명한 목자 시편입니다. 그가 인생을 오래 살다가 지난날을 회고하며 일상 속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그의 신앙을 한번 어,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우리 성도님들도 있고, 자, 우리 어, 권사님 마이크 잡고 읽으시고, 자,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화면 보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예. 목동 시절의 경험이 녹아있는 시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 마치 목자처럼 자신의 인생을 날마다 보살펴 주셨습니다. 그는 감회 어린 어조로, 어조로 노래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었지만 한결같이 동행해 주시고 보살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앞으로 남은 생애 내내 그리고 영원, 영원한 천국에 이르도록 함께해 줄 것을 확신하며 노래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장 아름다운 신앙이죠. 물론 다윗이 일생 동안 특별한 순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평상시의 신앙 가운데 그런 일들을 만난 것입니다. 일상의 삶 속에서 함께해 주신 하나님이 늘 그럴 때도 함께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의 평상시의 삶이 쌓여져서 그의 생애를 이룬 것입니다. 이와 같은 어, 평상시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의 생애 전체가 아름다운 것이고 성군 다윗이란 이름으로 불려지게 된 것입니다.
어, 성경 인물 가운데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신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에녹이죠. 그런데 그의 생애 기록을 보면 아주 너무 평범해요. 자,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멘. 자녀들을 낳고 살았다는 게 전부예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동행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기뻐하시고 나중에 죽음을 보지 않고 천국으로 들어가시, 어, 들어, 어, 어, 올리셨습니다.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느냐, 증거를 받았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히브리서 기자는 그의 일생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애였음을 확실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일생이 아름다웠던 이유는 매일의 일상이, 매일의 삶이, 평상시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루하루 삶을 하나하나 쌓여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특별한 순간이 우리 생애를 빛나게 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보다 평상시의 축복이 우리 생애를 아름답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정말 주의해야 될 것은 우리의 평상시에 하루하루 아름다운 모습으로 채워지고 있다면 여러분, 여러분 일생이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의 일생이 어, 평상시의 삶이 잘못된 모습으로 이어지고 있다면 나도 모르게 불행한 생활을, 생애를 만들어가고 지금 있다는 것입니다. 어, 감리교 창설자인 존 웨슬리의 이야기인데 그는 회심 이후에 오십 년 이상 순회 전도자로 활동했는데 말을 타고 사백만 킬로미터 이상의 거리를 여행을 합니다. 그리고 사만 번 이상의 설교를 했다고 하죠. 가는 곳마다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고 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더 나아가 영국 사회가 변화됐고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사회가 변화되고 사람이 변화되니까 사회가 변화되죠. 그 변화의 물결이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그의 말년에 어느 성도가 그에게 이렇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만일 어, 자정, 내일 자정에 세상을 목사님이 떠난다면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실 것인가요? 그러자 그는 담담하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매일 생활하는 대로 지내겠습니다. 오늘 밤 글로스터에 가서 설교하고 내일 새벽에 일어나 기도할 것입니다. 그런 후에 투게스 밸리로 가서 말을 타고 가서 오후에 말씀을 전하고 저녁에는 친교의 모임을 가졌겠습니다. 그리고 내 친구 마던의 집에 가서 평소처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기도할 것입니다. 그런 후 열 시에 내 방으로 가서 하나님께 나를 부탁하고 잠자리에서 쉴 것입니다. 그리고는 영광 중에 잠을 깰 것입니다. 천국에서 깬다는 소리입니다. 평상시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그대로 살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의 무덤에 있는 런던의 웨스트민스터 사원에는 그가 임종시를 어, 남겼다고 전해는 말이, 어, 전해지는 말이 새겨져 있는데 무슨 말이 새겨져 있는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장 좋은 말은 잘되고 형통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 어, 존 웨슬리가 이렇게 위대한 인생을 살 수 있던 것은 평상시의 삶이 신앙과, 신앙의, 신앙과 삶이 하루하루 쌓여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하루하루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 다시 한번 차, 어, 절감하면서 늘 하나님과 오늘 지금까지 그렇게 못했다면 훈련을 하십시오. 신앙도 훈련이에요. 내가 구원받은 것은 어느 순간 인격적으로 만나면 되지만 차근차근 훈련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게 이게 여러분 가장 큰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생 특별의 축복이 뭐냐? 평상시의 삶의 기회가 주어질 때입니다. 다윗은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이따금 인생의 특별한 순간들을 맞이합니다. 그러네, 그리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을 경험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그의 생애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특별한 축복은 평상시에 충실한 사람들에게 주어진 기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맡겨진 일이 무엇입니까? 뭐 찬양대 어, 열심히 하십시오. 빠지지 뭐 다 잘하고 못하고 이게 아니라 내 자리 내가 지켜야 돼. 이거. 어, 그 다음에 구역장 구역 인도자, 이건 내 자리야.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해야 돼. 교사를 하고 있다면 이건 내 자리야. 하나님 나에게 주신 것이야. 정말 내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이것이 내 일상의 삶, 끊어지지 않고 이것이 될 때 하나님의 진정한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어, 다윗이 들판에서 매일 하나님과 동행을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전쟁 우연히 된 일입니다. 그는 아직 어려서 군대 가지 않았고 그의 형들이 참전 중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음식을 싸주면서 형들을 만나보고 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도착한 그곳에 어, 도착한 그곳에 그 시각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스라엘 군대와 블레셋 어, 군대가 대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장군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협박하면서 결투를 신청합니다. 누구든지 좀 덤벼보라는 것. 굳이 전투를 치르지 말고 일대일로 결투해서 지는 쪽이 항복하는 것으로 승부를 내자는 것이었습니다. 합리적인 제안이었지만 문제는 그를 대항할 사람이 이스라엘 군대는 한 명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골리앗의 위용이 대단한, 어, 대단합니다. 오늘날의 <clears throat> 그, 그걸로 바꿔보면 이렇습니다. 신장이 이 미터 팔십 센티미터, 육 규빗 한 뼘, 한 뼘이 이 미터 팔십 센티미터라 그러면, 그 다음에 노트구를 착용했고 비닐 갑옷 오십칠 킬로그램, 그 다음에 록 각반, 다리를 감싸는 것을 착용했고 어깨에는 노 단창을 착용했습니다. 창날은 칠 킬로그램 육백 세겔이고 게다가 방패를 든 자 호위병까지 앞에 두고 두었습니다. 이것이 십칠 장 사 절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이스라엘 군사들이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 광경을 보게 된 다윗이 분을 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에게 능욕을 당하고 벌벌 떨고 있다니 이 말이 되느냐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사울왕이 누구든지 나가서 싸워 승리하면 큰 상을 주고 사위를 삼는다는 말도 듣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보고 큰 형이 다윗을 나무랍니다. 이래저래 웅성거리고 있는데 사울이 그 상황을 전해 듣고는 다윗을 어, 불러들입니다. 그때 다윗이 사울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이 절을 읽어주세요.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이다 하니.
음, 어린아이가 나서니까 기가 막혔지만 그의 용맹스러움에 감동받은 어, 사울이 허락을 합니다. 결국 다윗이 골리앗과 대결에 승리하는데 그 결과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두죠. 이 일로 인해서 다윗은 장군의 길로 들어서고 나중에는 왕의 사인 부마가 됩니다. 그 후에 사울의 핍박으로 망명 생활을 했죠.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일상 속에, 평상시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특별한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가 뭘로 승리했습니까? 신앙으로 승리했고, 그런 일들이 쌓이고 쌓여 다윗의 위대한 생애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본문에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은 어떤 것인가? 경건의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다윗의 하루의 삶 속에서 경건 생활을 한 사람입니다. 매일 들판에서 양떼를 돌보며 하나님을 만납니다. 말씀과 기도로 경건 생활하고, 경건이란 하나님 향한 올바른 태도를 의미한 게 경건입니다. 그는 사, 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임재를 경험을 합니다. 그러면 신앙의 실력이 향상이 됩니다. 그러던 중 골리앗과 싸울 기회를 만난 것입니다. 다른 군사들은 벌벌 떨었지만 <clears throat> 그는 담대합니다. 그의 고백을 보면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clears throat> 아멘.
아멘.
아, 히브리 문법에서 동사의 시제는 완료와 비완료 두 가지인데 그 중에 미완료는 상태 혹은 반복된 행위를 표현하는데 이 말씀에서 동사의 시제가 미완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일상 속에서 반복이 경험들을 가려 반복된 신앙이었다. 반복된 생활이었다. 그런 가운데 다윗의 신앙이 어, 여기서 어, 연단된 거죠. 그러니까 다윗, 어, 골리앗 좀 아무것도 아니에요. 운동선수나 음악 연주자도 일상 속에서 지루할 정도로 연습을 반복적으로 합니다. 그냥 되어지고 지루할 정도로. 그러다 보면 실제 시합이나 연주에서 승리를 하는 것을, 큰 승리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평소에 경건생활하며 열심히 살았던 다윗은 어려운 문제가 부딪혔지만 당당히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상에서 다져진 믿음으로 다윗은 사울에게 당당히 말합니다. 사무엘상 자 십칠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결국 사울의 재가를 받아서 나가 싸웁니다. 사울이 염려스러워 갑옷을 주지만 거추장스러워, 거추장스러워 그냥 벗고 갑니다. 결국 돌멩이 한 개를 한 개로 끝냅니다. 그가 승리한 상황은 성경을 이렇게 말합니다. 오십 절을 읽어주십시오. 오십 절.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음. 네, 딱 한마디로 하고 있어요.
아멘.
다윗이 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그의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그랬어요. 이와 같이 평상시에 신앙이 있으면 고난이 닥쳐도 얼마든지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일을 보면 간신들의 흉계로 다윗이 사자굴에 던져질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습을 보면 다 다니엘 육 장 십 절을 읽어주십시오. 다니엘 육 장.
다니엘이 이, 호, 이 조서에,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그는 일상의 평상시의 신앙 그대로 기도하고 결국 승리합니다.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어, 털끝 하나 상하지 않게 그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 과정을 지켜본 다리오 왕이 간신들을 처단하고 다니엘을 한껏 높여줍니다. 다니엘의 위대한 생애 역시 하나님 어, 일상의 신앙생, 기도 생활이 쌓여 있었고 때때로 특별한 기회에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축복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평상시의 삶 속에서 매일 경건 생활을 실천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신앙의 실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신앙, 여러분 주어진 삶 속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 기도하고 새벽 제단도 좀 이제 요즘 많이 새벽 예배가 나오시는데 그래도 새벽 제단 쌓으시고 평상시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의 평상시의 축복, 특별한 기회 주시는 축복들을 여러분 생애 속에 경험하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또 두 번째, 어, 어, 평상시의 충성인, 충성인데 다윗은 또한 평상시의 충성을 통해서 특별한 기회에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을 경험을 합니다. 그는 충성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골리앗을 만난 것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버지의 심부름 때문이었다고 그랬습니다. 자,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을 읽어주십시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양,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치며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모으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아멘. 아침 일찍 일어나 출발했다는 것은 그의 책임감과 충성심을 보여줍니다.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이 축복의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축복의 기회를 주신 거죠. 그걸 잡아야 되죠. 우연히 이루어진 게 아니고 어, 축복을 주실 때는 기회가 있어요. 어려움이 꼭 있습니다. 그래도 그 어려움이 있어도 뒤로 물러서면 안 돼요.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복을 주시기 위해서 어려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어, 그는 이세 어, 어, 이남 어, 팔남이녀 중에 막내, 막내입니다. 인간적으로 무시당하는 천덕꾸러기였지만 그가 뽑힙니다. 사무엘이, 형, 사무엘이 형제들에게 기름 부으려고 해도 하나님 막으셨습니다. 결국 다윗을, 다윗만 남게 됩니다. 자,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일 절을 읽어주십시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지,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아멘.
아멘. 다윗이 사람의 눈에 안 띄었지만 들판에 있는 그를 하나님 보고 계셨습니다. 이미 초라한 행색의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꾀죄죄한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하나님은 일상 속에서 충성한 사람에게 특별한 기회를 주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달란트 비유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오 달란트 받은 자가 충성한 후에 어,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충성된 자를 높, 충성된 자를 높여주신 하나님의 승진 원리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고 이렇게 믿음에 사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온전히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능치 못함이 없으신 이 하나님이라는 걸 내 가슴속에 내가 딱 믿는 거예요. 믿고 어떤 어, 정말 내, 내가 정말 어려운데 어떨 땐 하나님이 어, 교회를 통해서 원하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것 좀 하십시오, 권사님, 집사님, 뭐 이거, 이거 좀 어, 내가 지금 환, 이런 지금 형편인데 내가 어떻게 합니까? 전 못해요. 이렇게 하지 말고 그럴 때 한, 잠깐 한 방 물러서서 제가 하겠습니다. 그냥 무조건 하는 거예요. 왜? 그것이 나에게 축복의 길을 열어주는 큰 어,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든 저와 여러분들도 하루하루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충성하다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특별한 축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평상시의 신앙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의 일생을 더 복되고 아름답게 만들려면, 신앙 인생을 업그레이드 하려면 먼저 평상시의 신앙을 업그레이드하면 됩니다. 바울이 권면합, 권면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아멘.
육체의 연습보다 경건의 연습으로 신앙의 실력을 키우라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권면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그랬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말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뭐 어디 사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최선을 다하고 맡긴 일을 정말 이렇게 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이 보상해 주신다는 거예요. 어쨌든 여러분 삶 속에 한 해 한 해 하나님의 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 바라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역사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다시 다윗처럼 하루하루 삶의 신앙에서 승리하면서 어, 여러분 일상의 축복을 경험하시고 더 나아가 특별한 기회에 특별한 축복을 경험하는 여러분의 복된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 영적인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평상시에 여러분 맡겨진 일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맡겨진 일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시고 정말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다윗과 같은 하나님 이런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 바랍니다. 난 할 수 없는데, 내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같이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